혜린이 엄마다.
아!
하나, 둘.
Give it to you.
나나나.
터치.
아, 엣지 있어.
다시 뿜뿜. 뿜뿜. 아, 계속. 헤이.
야, 얘 안에서는 주먹 내고 밖에서 더 발고.
아, 날개 나 날개 폈어.
바로 시작하면 돼?
나 날개 폈어 이거.
야, 근데 야, 시야가 진짜 안 보여.
야, 우리 예능으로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예능으로 할 거야?
그만해, 빨리 해.
실력으로 할 거야?
시작. 가자.
남자가 더. 남자는 두 손으로?
어.
아.
여자는 한 손?
어, 이거 굴려야 되는 거 알지? 언니 굴려, 굴려, 굴려.
저기 어디까지야? 야, 최대한 뒤로 와봐.
무서워.
알았어. 야, 다리 맞으면 안 되는 거야?
야, 수영아, 돌려야 돼.
왔다, 왔다, 왔다. 아, 이게 아 튕겨서 안 되고 얘가.
초롱성, 초롱성.
야, 이런 상태인 줄 몰랐어 이게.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끝나? 야, 남자, 야, 떨어뜨리면 안 되는 걸로 해야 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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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민영아, 거기 왜 있었어? 나 너 부른 거.
여기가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. 아, 됐어, 좋아. 좋아.
아. 우리 거.
아, 뒤로 빠져야지.
아!
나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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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.
왜?
오케이, 오케이.
한 번, 맞아, 한 번.
아니야, 두 번인가 한 번. 어.
아니, 말도 안 되지, 그럼. 그런 식으로 할 거 그냥. 돼, 돼, 돼. 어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다리부터 맞았어.
그래, 여기 하나 더 있어. 한 명 더.
언니 야, 진짜 없어.
왜 왜? 우리 거 맞잖아.
어.
아, 왜 그래?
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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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돌려 야 돌려 돌려. 잠깐만. 야, 소비 잘한다. 잘해 잘해.
일 대 영!
지우개, 지우개, 지우개.
일 대 영, 일 대 영.